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9년 8월에 출고된 2020년식 기아 셀토스 1.6 디젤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만 km 정도 탄 차량이고요. 다크블루 색상 차량이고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그리고 썬루프가 장착이 됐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된 차량이네요. 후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휠 타이어 상태는 양호해 보이고요. 휠에는 거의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해 보입니다. 엔진룸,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0,788km, 그리고 무적감지 와이퍼, smart cruise control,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기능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보스 사운드, 후측방 경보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방지, 엔진 오토 스탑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 옵션 굉장히 좋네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바닥은 코일 매트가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트렁크까지 보여드렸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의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 같고요. 판매 금액은 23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